저는 마케팅 디자인에 대해서는 이제는 저희 디자이너들이 단순하게 아름답고 퀄리티가 높은 비주얼을 구현해내는 것이 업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만든 디자인이 얼마나 선택받을 수 있을지, 얼마나 결과를 낼 수 있을지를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도 예측 가능한 디자인을 구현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케팅 씬에서 저희 디자이너들은 훌륭한 서포터 역할을 해야 되고요. 디자인 씬에서는 디자이너들은 마케터들을 리드해서 프로젝트를 이끌어 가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디자이너분들께 추천해 드리는 게 마케팅에 대한 경험과 지식을 쌓아가는 게 좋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정소미라고 합니다. 일본의 최대 VFX 스튜디오인 폴리곤 픽처스에서 3D 디자이너로 시작을 했고요. 광고 웹 디자인을 거쳐서 넓으면서 깊은 디자인 경험을 다 해봤습니다. 그 이후에 아주 우연한 기회에 마케팅 에이전시에 합류하게 되면서 퍼포먼스 마케팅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이 마케팅과 디자인을 결합해서 데이터로 driven하는 디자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일본의 라쿠텐 그룹에서 디자인 리드를 담당하고 또 넷플릭스 저팬에서 디자인 전략을 담당하고 이번에 좋은 기회에 크리에이티브 컨설팅 회사인 iKOKO를 창립하게 되어서 현재 크리에이티브 컨설턴트로 활동 중입니다. 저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아주 간단하게 수치로 결과를 나타내는 마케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마케팅이나 크리에이티브 소재들이 있잖아요. 유저들의 액션, 예를 들면은 뭐 노출, 구입, 뭐 install 같은 이런 액션들을 수치로 나타내서 데이터에 담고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선해가는 활동을 뜻합니다. 여기서 크리에이티브는 소비자들의 액션을 불러일으키는 간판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15년에 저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시작을 했는데요. 주로 게임이나 앱을 바탕으로 디지털 마케팅을 전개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마블 퓨처 파이터 같은 글로벌 런칭을 목표로 한 게임도 담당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라쿠텐 그룹에서 라쿠텐 페이라는 서비스를 제가 마케팅 디자인을 리드를 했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퍼포먼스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매일 아침 얼마나 매출이 발생했는지, 온 오프라인에 매출이 얼마나 발생했는지를 체크해서 거기에 맞춰서 크리에이티브 전략을 짜고 테스트를 하고 운영해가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크리에이티브를 최적화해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A/B 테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A/B 테스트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A/B 테스트를 통해서 어떤 디자인 에셋이 가장 효과가 있었고 어떤 키 메시지들이 가장 효과가 있었는지 저희가 크리에이티브 데이터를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라쿠텐 페이에서 재직했을 당시에 배경 컬러를 라쿠텐의 고유 브랜드 컬러인 빨간색과 IT의 이 최첨단과 심플한 느낌을 보여주는 흰색을 바탕으로 한 똑같은 디자인의 배너로 A/B 테스트를 해보았어요. 그때 그 결과가 빨간색 고유 브랜드 컬러가 이기는 결과를 나왔습니다. 이런 디자인 A/B 테스트뿐만 아니라 키 메시지도 A/B 테스트가 가능해서요. 예를 들면 이 라쿠텐 페이를 사용을 하면은 라쿠텐 포인트가 돌아오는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저희가 라쿠텐 포인트 환원과 라쿠텐 포인트 get이라는 두 가지 단어를 같은 뜻이지만 A/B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어떤 용어가 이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대부분의 분들이 포인트 get이 아닐까라고 말씀 많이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게 뭔가 좀 더 세련되고 영어니까 더 들어오지 않느냐? 근데 사실 포인트 환원이라는 말이 이겼습니다. 이 유저들은 더 세련되거나 더 꾸밈 있는 단어보다 더 직관적으로 나에게 와닿는 단어를 많이 선택했다라는 걸 저희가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데이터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면은 저희가 오프라인용 포스터를 제작을 할 때 포스터의 배경색은 빨간색으로, 그리고 포인트에 관해서는 포인트 환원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일단 이 마케팅에서 크리에이티브는 저는 디자인과 그리고 키 메시지 두 개로 나누고 있거든요. 마케팅에서 이기는 디자인이란 매력적인 비주얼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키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의 결과를 최대치하기 위해서는 마케팅 전략이 함께 동반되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 디자인이 그저 아주 예쁜, 아주 퀄리티가 높은 크리에이티브를 구현한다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노출시킬지, 어떤 사람들에게 제공할지, 얼마나 많은 양의 어떤 시간대에 제공을 할지 등 다양한 미디어 전략, target user, ROAS, 다양한 이런 마케팅 전략이 함께 동반되어야지 결과를 내고 그 결과를 또 끌어올 수 있는 마케팅 디자인이 완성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마케팅과 디자인은 함께 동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케팅 디자인에 대해서는 이제는 저희 디자이너들이 단순하게 아름답고 퀄리티가 높은 비주얼을 구현해내는 것이 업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만든 디자인이 얼마나 선택받을 수 있을지, 얼마나 결과를 낼 수 있을지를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도 예측 가능한 디자인을 구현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케팅 씬에서 저희 디자이너들은 훌륭한 서포터 역할을 해야 되고요. 디자인 씬에서는 디자이너들은 마케터들을 리드해서 프로젝트를 이끌어 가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디자이너분들께 추천해 드리는 게 마케팅에 대한 경험과 지식을 쌓아가는 게 좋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AI는 저희의 디자인 활동을 더 손쉽게 용이하게 해주는 새로운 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AI 디자인 머신들이 기본적으로 디자인을 구현해내는 방식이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조합을 해서 다양한 안을 제공한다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는 디자인 리서치를 할 때 아이디어를 얻을 때 자주 사용을 하고 있어요. AI machine들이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어떤 디자이너 분들은 조금 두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여기서 두 가지의 측면을 강조하고 싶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AI machine들은 originality, 창조성이 없다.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다양한 안을 구현하는 그 역할까지가 지금의 AI machine들이 할 수 있는 방식이다 라는 것과, 두 번째는 결국 디자인이라는 것은 사람의 판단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이 있어요. 자신의 originality를 가지고 판단을 할 수 있는 디자이너들은 AI machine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브랜드 originality를 가지고 항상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 마케팅 디자이너 같은 경우에는 direction을 잘 하고 전략을 짤 수 있는 이 마케팅 디자이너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더 AI machine이 잘 활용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마케팅과 디자인을 결합해서 계속 선택받고 계산해내고 결과를 낼 수 있는 디자인을 구현해 가고 싶어요. 이게 단순하게 이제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브랜딩에서도 가능하다 생각하고 또 동영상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넷플릭스를 다니면서도 이 동영상을 이용한 퍼포먼스 마케팅, 퍼포먼스를 또 추출해 가는 방식도 배워봤고, 그리고 라쿠텐페이에서 일하면서 오프라인에서도 퍼포먼스를 산출해 가는 방법을 또 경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온라인 이외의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기 힘들다는 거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퍼포먼스 마케팅 하시면은 이제 데이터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크리에이티브 퍼스트라는 이 컨셉을 계속 제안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결국 우리가 유저들의 액션을 불러일으키는 거는 크리에이티브가 매개체가 되기 때문에 유저들의 주목을 이끌고 호기심을 자극해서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이 크리에이티브가 퍼스트가 돼야 된다라는 방식으로 계속 이 업계에서 전개를 해 나가고 싶습니다.